새벽 다섯 시였다. 문 두드리는 소리가 집 안을 갈랐다. 나는 눈을 뜨자마자 숨을 죽였다. 누구세요? 나야. 옆집 수민. 문 열어. 목소리가 떨렸다. 떨림이 아니라 이미 부서진 사람의 목소리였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다. 이수민. 삼십육 세, 이혼한 지 삼 년. 늘 조용히 사는 여자. 그녀의 눈은 붉었고 코트도 제대로 입지 않았다. 오늘 회사 가지 마. 그녀는 문틈으로 몸을 기울이며 속삭였다. 그냥 믿어줘. 나는 웃음이 나왔다. 웃음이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나오는 공기였다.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지금은 말 못해. 시간이 없어. 가지 마, 제발. 그녀는 그 말만 남기고 문을 닫았다. 복도의 발소리가 멀어졌다. 나는 문을 잠그고 서 있었다. 거실 시계가 똑딱거렸다. 다섯 시 칠 분. 아내 혜리는 아직 자고 있었다. 딸 미나도. 나는 핸드폰을 들었다. 회사 그룹웨어에 출근 찍는 시간까지 두 시간 이십삼 분 남았다. 왜? 왜 이수민이? 왜 오늘? 나는 소파에 앉았다. 지난 삼 개월을 되감았다. 혜리는 밤 열한 시 이후에 들어왔다. 야근지라고 했다. 전화는 항상 무음. 잠금화면 패턴도 바꿨다. 김동욱. 우리 팀장. 아니, 이제는 이사로 승진한. 그가 나를 부를 때마다 미소가 길었다. 태준 씨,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그 미소 뒤에 뭔가 있었다. 나는 몰랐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미나 때문이었다. 여덟 살. 아빠가 집에 일찍 오면 좋아했다. 아빠가 엄마랑 싸우면 울었다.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었다. 하지만 오늘 새벽 다섯 시. 옆집 여자가 내 인생을 건 듯 말했다. 가지 마. 나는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문자를 보냈다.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병가 올게요. 그룹 채팅에 보낸 순간 심장이 쿵 떨어졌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정오 열두 시 사 분. 핸드폰이 진동했다.
뉴스 푸시 알림. 대기업 S건설, 횡령분식회계 혐의 압수수색. 김동욱 이사 긴급 체포. 화면을 내려다보는 순간 귀가 멍멍했다. 김동욱. 내가 삼 년간 믿고 따랐던 상사. 내가 서명한 모든 계약서의 최종 결재자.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만약 내가 오늘 출근했다면 그 자리에서 수갑을 찼을 것이다. 김동욱은 나를 방패로 썼다. 내가 서명한 서류들. 모두 위조된 장부. 모두 내 이름으로 올라가 있었다. 그리고 혜린. 혜린은 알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녀는 지난 사 개월간 김동욱과 함께 있었다. 나는 그날 밤 그녀의 핸드폰을 봤다. 사진, 문자, 호텔 영수증. 태준 씨는 너무 착해서 문제야. 김동욱이 혜린에게 보낸 문자. 그러니까 내가 대신 망가뜨려줄게. 혜린의 답장. 나는 그때도 가만히 있었다. 울지 않았다. 소리 지르지도 않았다. 그저 저장했다. 그리고 지웠다. 그날부터 나는 변했다. 나는 다시 사람으로 살 수 없었다. 새벽 다섯 시에 그 한마디 이후로 나는 매일 아침 같은 꿈을 꿨다. 미나가 내 손을 잡고 자빠, 왜 엄마가 안 와? 라고 묻는 꿈. 그리고 나는 대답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엄마는 이미 다른 남자의 침대에 있기 때문이다. 나는 출근하지 않은 그날 이후로 회사에 복구하지 않았다. 병가를 길게 늘렸다. 인사팀은 쉬세요 라고 했다. 김동욱이 체포된 후 회사는 혼란에 빠졌다. 누구도 나를 찾지 않았다. 좋았다. 그게 내가 원했던 공백이었다. 나는 매일 아침 일곱 시 집을 나섰다. 커피숍에 앉아 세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저 창밖을 봤다. 혜린이 출근하는 길을. 그녀는 여전히 화장 잘하고 하이힐 소리를 내며 걸었다. 김동욱이 체포된 후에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 당당해졌다. 나는 알았다. 그녀는 아직 안전하다고 믿고 있었다. 나는 움직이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증거 수집이었다.
혜린의 차량 블랙박스. 나는 매일 밤 그녀가 잠든 사이 에스디카드를 빼서 복사했다. 그리고 다시 끼웠다. 거기엔 김동욱과의 만남이 모두 찍혀 있었다. 강남의 고급 레스토랑, 주차장, 호텔 입구. 나는 그것을 정리했다. 날짜별, 시간별, 장소별. 폴더 하나에 백팔십칠 개의 영상. 두 번째. 김동욱의 비서였던 여자, 최은지. 그녀는 체포 직후 회사를 그만뒀다. 나는 그녀를 찾았다. 강남의 한 룸살롱. 그녀는 술을 따라주고 있었다. 은지 씨. 나는 조용히 불렀다. 그녀는 잔을 떨어뜨렸다. 태, 태준 씨. 조용히 해요. 이야기 좀 해요. 우리는 새벽 세 시에 룸살롱을 나왔다. 편의점 앞 벤치. 왜 나를 몰아세운 거예요? 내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요. 동욱 이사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당신 서명만 있으면 모든 책임이 당신한테 간다고. 그리고 혜린 씨는 알고 있었어요. 그날 밤 둘이서 술 마시면서 웃고 있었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나는 은지에게 돈을 줬다. 삼백만 원. 그녀는 그것으로 지방으로 내려갔다. 그리고 그녀의 증언 녹음을 받았다. 모든 것을 솔직히 말하는 녹음. 나는 그것을 클라우드에 올렸다. 비밀번호 삼중으로 걸었다. 세 번째. 미나. 나는 미나를 데리고 놀이터에 갔다. 매일 저녁 일곱 시. 혜린이 집에 올 때까지. 아빠, 엄마는 언제 와? 미나가 물었다. 곧 올 거야. 나는 대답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곧은 없을 것이다. 나는 혜린에게 이혼을 요구하지 않았다. 아직은. 그녀가 스스로 무너지길 기다렸다.
그리고 그 기다림이 시작되었다. 두 달이 지났다. 김동욱은 구속 상태. 보석 신청도 기각되었다. 검찰은 추가 증거를 찾고 있었다. 나는 그 틈을 노렸다. 나는 김동욱의 변호사 사무실에 전화를 걸었다. 익명으로. 증거 하나 드릴게요. 대신 김동욱에게 전해주세요. 태준이가 아직 살아있다고. 변호사는 당황했다. 나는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다음 날. 혜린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울었다. 태준아, 미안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물을 한 잔 따라줬다. 뭐가 미안한데? 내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그냥 내가 잘못한 게 많아서. 나는 웃었다. 처음으로 진짜 웃음이 나왔다. 알았어. 나도 많이 잘못했지? 그날 밤, 혜린은 내 품에서 울었다. 나는 그녀의 등을 토닥였다. 그리고 속으로 셌다. 아직이야. 아직은. 나는 혜린의 핸드폰을 다시 봤다. 김동욱에게 온 문자. 동욱아, 태준이가 이상해. 아는 것 같아. 김동욱의 답장. 걱정 마. 그 새끼는 증거 없어. 나는 그 문자를 캡처했다. 그리고 지웠다. 이제 시작이었다. 나는 은지의 녹음을 조금씩 잘랐다. 십 초, 십오 초, 이십 초. 그리고 익명으로 회사 내부 게시판에 올렸다. 첫 번째 조각. 김동욱 이사가 태준 씨를 희생양으로 삼았다. 둘째 날. 혜린 씨도 알고 있었다. 사흘째. 녹음 속 혜린의 목소리. 태준이는 바보니까 알아차리지도 못할 거야. 회사 내부는 난리가 났다. 익명 게시판은 폭발했다. 혜린은 출근하지 않았다. 전화도 받지 않았다. 나는 집에서 그녀를 기다렸다. 그녀가 돌아왔을 때 얼굴은 일그러져 있었다. 태준아, 이거 너지? 나는 고개를 저었다. 나 아니야. 근데 맞는 말 아니야? 그녀는 무너졌다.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제야 시작이야. 나는 더 깊이 들어갔다. 혜린의 부모님께 연락했다. 장인어른께. 혜린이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무슨 일이냐? 장인어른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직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혜린이가 누군가와. 나는 말을 흐렸다. 장인어른은 바로 알아들었다. 그날 저녁, 혜린의 어머니가 왔다. 혜린을 데려갔다. 혜린은 울면서 갔다. 태준아, 미안해, 미안해. 나는 문을 닫았다. 그리고 웃었다. 이제 그녀는 집에 없었다. 미나는 할머니 댁에 있었다. 나는 혼자였다. 그리고 그 고독이 나를 더 차갑게 만들었다. 나는 김동욱의 변호사를 다시 만났다. 이번엔 직접. 증거를 더 줄게요. 나는 유에스비를 건넸다. 변호사는 떨리는 손으로 받았다. 왜, 왜 저를 돕는 겁니까? 돕는 게 아니에요. 나는 말했다. 그냥 그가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감옥에서. 변호사는 얼굴이 창백해졌다. 유에스비 안에는 김동욱이 혜린과 나눈 모든 대화, 그리고 횡령 계획, 그리고 나를 죽이려던 계획까지. 만약 이게 공개되면 공개되지 않을 거예요. 나는 말했다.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하면. 나는 원했다. 김동욱이 보석으로 나온 날. 혜린과 다시 만나게 하는 것. 그리고 그들이 서로를 파괴하는 것. 그날이 왔다. 김동욱은 보석으로 나왔다. 언론은 떠들썩했다. 그리고 그날 밤. 혜린과 김동욱은 만났다. 나는 그 장면을 지켜봤다. 차 안에서. 그들은 서로를 끌어안았다. 울었다. 키스했다. 나는 사진을 찍었다. 모두. 그리고 다음 날. 그 사진을 혜린의 어머니께 보냈다. 장모님은 쓰러지셨다.
혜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짐을 싸고 있었다. 태준아, 나 갈게. 나는 물었다. 어디로? 동욱이랑 같이 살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녀는 문을 나섰다. 문이 닫히는 순간 나는 전화를 걸었다. 검찰에 추가 증거 있습니다. 그리고 녹음을 올렸다. 이번엔 전부. 김동욱은 다시 체포되었다. 이번엔 도주 우려로 구속. 혜리는 혼자가 되었다. 그녀는 내게 전화를 걸었다. 태준아, 살려줘. 나는 받았다. 어떻게? 동욱이가 날 버렸어. 모든 걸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해. 나는 웃었다. 전화 너머로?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혜리는 울었다. 제발 미나라도 미나라도 봐줘. 나는 잠시 침묵했다. 미나는 이제 나랑 살아. 뭐? 장인어른이 서명했어. 양육권. 혜리는 비명을 질렀다. 나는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미나를 데리러 갔다. 미나는 나를 보고 웃었다. 아빠. 엄마는? 엄마는 멀리 갔어? 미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 이해하지 못했다. 나는 미나를 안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이제 거의 끝났다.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 나는 아직도 매일 아침 새벽 다섯 시 칠 분에 눈을 떴다. 그리고 복도를 봤다. 이수민은 이사 갔다. 아무 말도 없이. 나는 그녀를 찾지 않았다. 그저 그녀가 나를 구원했다고 생각했다. 아니, 구원한 게 아니라 나를 괴물로 만들었다고. 나는 거울을 봤다. 거기엔 내가 없었다. 그저 차가운 눈을 가진 누군가가 있었다. 이 년 후, 나는 새로운 회사에 다녔다. 작은 회사. 월급은 적었지만 아무도 나를 의심하지 않았다. 미나는 초등학교 오 학년. 웃음이 많아졌다. 혜리는 정신과에 입원했다.
자살 시도. 두 번. 김동욱은 징역 십이 년. 항소도 기각. 모든 게 끝났다. 나는 어느 날 미나에게 물었다. 엄마 보고 싶어? 미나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는 아빠를 아프게 했잖아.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옛날 사진을 봤다. 결혼식. 미나가 태어났을 때 모두 웃고 있었다. 나는 사진을 찢었다. 하나씩. 그리고 창밖을 봤다. 새벽 다섯 시 칠 분. 아무도 문을 두드리지 않았다. 나는 혼자였다. 그리고 그 고독이 유일하게 남은 나의 것이었다. 복수는 끝났다. 그런데도 나는 여전히 아침마다 묻는다. 내가 정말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걸까?